여행하면서 역사적 의의고 뭐고 그냥 놀았던 적 있다, 없다. 하나, 둘, 셋. 여로 나그네길 교보문고에서 베스트셀러 대기 대 로또 대기. 하나, 둘, 셋.
제 이름은 박자, 태자, 숫자이고 수필가이며 어, 나이가 지금 칠십넷입니다. 아, 저는 원래 그 보건행정 전문가입니다. 예, 그래서 국민건강보험공단 경영전략본부장과 경기인천지역본부장을 어, 역임을 했습니다.
그 전부터 원래 글쓰기를 꾸준히 해오신 건가요?
어릴 적부터 이 글 쓰는 걸 좀 좋아했고 책 읽는 걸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것이 기회가 돼서 육십 환갑 때 제가 이제 글쓰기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였습니다.
여행을 글로 옮기실 생각은 또 언제 하신 건가요?
문예창작 공부를 하면서 그때부터 여행 수필을 쓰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. 우리가 저 잘 알고 있는 알랭 보통이라는 지금 실존하고 있는 작가이자 철학가입니다. 그분이 쓰신 책 중에 여행의 기술이라는 책이 있어요. 제가 그 책을 한 십오 년 전에 이제 그 책을 처음 읽게 됐는데, 거기에 보면 알랭 보통은 세계 곳곳을 여행하면서 미술, 음악, 철학 모든 것이 담겨 있는 글을 쓰고 있습니다. 읽어보기를 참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개국을 다녀오신 거예요?
지금 한 칠십여 개 나라 여행을 했습니다. <laughs>
가장 오래 머물렀던 지역은 어디일까요?
어, 제 오래 머물렀다 그러면 한 나라를 기준으로 보면 제가 멕시코에서 삼십오 일간, 프랑스 같은 데도 가서 한 삼십 일씩, 그리고 산티아고 순례길이 좀 오래 걸었네요. 삼십일 일 그것도 이제 그렇게 걸었습니다. 어, 저는 여행 전에 철저하게 사전 준비를 합니다. 심지어 어, 어디 가서 무엇을 본다는 것까지. 그래서 저는 이제 유적지를 많이 찾아다니는데 그 유적지 정보를 어, 가기 전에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확인을 하고 가고, 이제 거기 가서는 이제 자료를 구하고 또 책을 사고 또 돌아와서는 그걸 분석하면은 어, 굉장히 수준 높은 그런 여행 결과를 맺을 수 있습니다.
완전 계획형이신 거네요.
계획형이죠.
캐리어 같은 것도 좀 싸는 게 다를 것 같은데.
예. 이제 노트북을 반드시 챙깁니다. 물론 이제 뭐 의상이나 이런 것은 맞춰서 이제 가지고 가지만, 이제 그 지역과 연관되는 책이 우리 한글로 되어 있는 책이 있으면 그 책을 가지고 갑니다. 그래야만이 그 지역에 가서도 그쪽의 문화와 삶을 볼 수 있습니다. 한 예로 작년에 콜롬비아를 갔어요. 그 제삼 세계 문학의 거장이 거기 사셨어요. 그 지역을 찾아가는데 자동차를 렌트를 해서 오백오십 킬로미터를 오후 다섯 시에 내려서 제가 이제 찾아서 간 겁니다. 거기에는 바로 백년의 고독의 작가가 어릴 때 살았던 곳인데, 갈 적에 제가 그분의 책 썩은 잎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가져가서 학예사를 만났을 적에 그 학예사가 너무 놀라가지고 왜 이 책이 너희 나라에서까지 읽히느냐. 그래서 이 책은 한국의 젊은이들이 많이 읽는 책이다 해서 어 제가 그쪽 지역과 지역에 있는 방송하고 인터뷰를 했어요. 어, 이 한국에서 이렇게까지 하고 있다는 건데 바로 이제 그렇게 책을 이제 꼭 들고 가는 습성이 있습니다. 대부분의 여행지가 좋지만은 저는 이 젊은 사람과 은퇴한 사람에게 꼭 가보라고 추천하고 싶은 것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한번 걸어보면 좋을 거다 하는 추천을 드립니다. 그 이유는 그 유럽 사람들은 대부분 은퇴를 마치면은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습니다. 앞으로 살아갈 제이의 인생에 대한 그 구상도 하고 그런 걸 합니다. 그래서 그 길은 부부가 함께 가도, 즉 둘이 가도 혼자 걷는 길이다, 이런 표현을 씁니다. 저도 그 길을 걸으면서 제가 육십다섯에 그 길을 걸었는데 그 길을 걸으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
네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솔직히 나 여행하면서 역사적 의고 뭐고 그냥 놀았던 적 있다, 없다. 하나, 둘, 셋.
있다! 제가 그 멕시코 오아하카라는 데를 갔는데 내일 이제 그 다른 지역으로 옮겨야 되는데 집사람은 피곤하니까 빨리 들어가서 짐 싸고 쉬자고 그랬어요. 근데 저는 그 현지인들이 막 춤추고 노는 데 가서 거기서 밤 열두 시까지 놀았어요. 이제 이런 것은 하나의 일탈인데 그것도 여행의 즐거운 멋입니다. <laughs>
여로 나그네길 교보문고에서 베스트셀러 대기 대 로또 대기. 하나, 둘, 셋.
로또! <laughs> 사실은 그 저는 뭐 책을 가지고 이 전업 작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아마추어 작가로서 그래도 하나의 글의 흔적을 남기겠다는 생각에서 이 책을 발간을 했습니다. 근데 뭐 요즘 하루에 몇 권씩 팔린다고는 하는데 뭐 많은 그 독자들이 생겨서 저의 공감하는 글을 읽어준다면 저로서는 해피합니다. 제가 그 이 아내와 결혼을 하고 첫 월급부터 노후 설계 준비를 했어요. 그 당시 생활 수준에 맞춰서 저축을 했는데 그 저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뭐 재형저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이어왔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 저축을 해서 한 번씩 여행 경비를 마련하기도 합니다. 철저한 사전 그 경제적인 준비가 이루어진다면은 비용을 이제 어느 정도 충당할 수 있고, 두 번째는 저는 배낭여행을 가면서 고급 호텔에 자는 게 아니잖아요. 대부분 보면 게스트하우스가 있어요. 산티아고 순례길도, 순례길도 전부 게스트하우스가 있는데, 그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 오에서 한 팔 유로 주면 하룻밤 자요. 사전 준비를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사실 그 여행을 이렇게 해보면은요, 그 삶의 행복한 원동력이 돼요. 그 여행 그 자체가. 실천을 하다 보면은 그 자체가 도전하는 삶의 길잡이가 됩니다. 이게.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지금 디지털 환경에 살고 있잖아요. 그렇지만 발로 찾아가는 그 여행은 아날로그 윈도우즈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은 일상이 굉장히 단조로울 때가 있잖아요. 이럴 때는 한 번씩 그 일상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다른 환경에서 그 유쾌한 삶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이 여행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꿈이 있다면은?
이제 제가 건강이 유지되는 한은 제가 이제 여행도 좀 다니고 책도 좀 많이 읽고 그리고 여건 닿으면 글도 좀 쓰고 이럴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